CTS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은혜와 평강이 넘쳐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포곡제일교회 김종원 목사입니다. 어떤 손자가 할머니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할머니, 오래 사세요. 그런데 실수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할머니, 오래 사네요. 할머니께서 노발대발 하셨답니다. 왜 노발대발 하셨을까요? 오래 사시고 싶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오래 살고 싶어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그 영원을 사모하는 그 자리는 영원으로만 채워지는 신비스러운 자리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영원으로 채워야 할 그 자리에 영원으로 채우지도 않고 영원으로 채우는 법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빈자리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늘 뻥 뚫린 가슴으로 만족 없이 살아갑니다. 오히려 그 뻥 뚫린 빈자리에 다른 어떤 것들로 채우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돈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으로, 어떤 사람은 지식으로, 어떤 사람은 명예와 인기로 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로 채워질까요? 돈을 많이 벌었는데도 만족하지 못하고 왜 그 돈으로 권력까지 잡으려고 할까요? 혹은 큰 권력을 잡았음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그 권력을 이용하여 돈까지 잡으려고 욕심을 부리게 될까요? 그 정도 가졌으면 만족할 것 같은데 왜 욕심을 더 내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원으로 채워질 그 자리는 영원이 아니면 그 어떤 것들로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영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신명기 3장 27절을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영원이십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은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예수님이 영원이십니다. 히브리서 8장 14절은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영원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원을 사모하는 그 빈자리에 다른 어떤 것들로 채우려고 몸부림치지 마십시오. 안 채워집니다. 아니, 못 채웁니다. 헛수고일 뿐이에요. 만족을 얻지 못합니다. 그 자리는 오직 영원으로만 채워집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마음에 모시면 그 자리는 꽉 차게 됩니다. 그리고 진정한 만족을 얻게 됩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리거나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에 쌓여 방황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 이 시간 영원이신 하나님으로 채우십시오. 영원이신 예수님으로 채우십시오. 영원이신 성령님으로 채우십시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환경을 뛰어넘어 만족과 기쁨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찬송을 부르시게 될 것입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CTS 시청자 여러분, 사람은 특별하게 창조된 존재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소유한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원이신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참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원으로 채우십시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영원이신 하나님을 잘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은 행복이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